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제가 오늘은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. 제가 드리는 말씀에 좀 편안하게 대답해 주실 수 있죠?
예.
네, 좋습니다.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평등하다. 이 말 어떻게 생각하세요?
동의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.
네. 많은 분들이 동의하시더라고요. 남자분이시니까 고추 달고 딱 태어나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잖아요.
그럼요.
그러면 평등한 거죠.
예.
그죠? 맞다고 생각하시죠?
예.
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. 희한하게도 그렇지 않아요. 사람은 태어나면서도 평등하지 않아요. 이른바 금수저를 입에 물고 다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부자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부자들을. 그런데 이 태어나면서부터 부자, 이게 내 의지로 가능할까요?
아니요.
네, 불가능합니다. 불가능합니다. 그렇게 힘든 게 부자예요. 부자예요. 부자가 되는 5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요.
예.
첫 번째가 상속입니다. 상속. 이건 뭐냐면 혈육에게서 재산을 물려받는 행위, 이걸 상속이라고 부르거든요. 그런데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80% 이상이 이 상속을 통해서 부자가 된다고 해요. 혹시 상속받을 거 있으세요?
없습니다.
없으세요?
예.
부모님은 건강하시고요.
예, 건강합니다.
연세가,
55입니다.
아, 그래요? 젊으시네요. 예, 열렬한 사랑을 하셨군요.
예.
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두 번째 또 있어요. 결혼이에요. 두 번째 결혼. 연예인들, 여자 연예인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자 연예인들 결혼하죠.
예.
그럼 설명할 때 이렇게 하죠. 평범한 회사원과 결혼했다. 이렇게 얘기하죠. 그죠?
예.
근데 그 회사원이 상속받은 사람이에요.
어,
그래서 부자가 되는 겁니다. 그렇게 결혼을 통해서 부자가 되는 것도 여전히 상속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. 세 번째는 당첨이에요. 당첨하면 딱 떠오르는 거 뭐죠?
복권이요.
그렇죠. 로또죠, 로또. 로또에 1등 당첨되면 한 10억 넘는 돈을 가지게 되죠. 그죠? 그런데 통계에 따르면요, 로또에 1등 당첨될 확률, 그럼 뭐가 똑같냐면 벼락을 연속으로 3번 맞고 살아남을 확률하고 똑같대요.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희박한 확률. 그죠? 예. 네 번째는 절취입니다. 다시 말해서 강도질하는 거죠. 훔치는 거. 예. 그런데 이게 가능한 방법이긴 해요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옵션으로 팔찌 하나 주고요. 그리고 평생 숙식 제공 이런 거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것도 별로 올바른 방법 같지는 않아요. 그죠? 마지막이 노력이에요. 노력. 많은 사람들이 이 노력으로 부자가 되기를 꿈꿉니다. 많은 사람들이. 그런데 부자가 될 확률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0% 이상이 상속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노력을 통해서 부자가 되는 게 안타깝지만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동의하실 수 있나요?
예.
그런데 만약에 고객님께서 상속, 결혼, 당첨, 절취, 노력 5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고 싶으세요?
저는 상속 선택하겠습니다.
그쵸?
예.
저도 그럴 것 같아요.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런데 상속 받으실 재산 아까 없다고 했죠.
예.
선택할 수가 없네요.
예.
불행히도. 예. 근데 실망하지 마십시오. 대부분의 분들이 그러세요. 대부분의 분들이. 그러면 둘째, 결혼. 부자 여자분하고 결혼 할 수 있겠죠?
예. 열심히, 열심히만 한다면.
정말요? <laughs> 예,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유부남이에요. 그럼 저는 와이프를 버리고 부자 여자 될까요?
안 되죠.
안 될 것 같아요. 예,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사실은 방법이 상속밖에 없다고 봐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상속을 받고 싶은데 상속받을 방법이 없어요. 제가 여기서 제안 하나 드리려고 해요. 상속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만약에 상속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하실 수 있겠나요?
예.
그죠?
예, 해야죠.
예, 해야죠. 자, 그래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. 지금 혹시 저축 하시나요?
안 합니다.
아, 안 하세요?
예.
아, 지금은 안 하시는데 언젠간 하시겠네요.
예.
그쵸? 만약에 내 노후를 위해서 저축을 한다면 얼마 정도씩 저축하고 싶으세요?
저 한 40만 원 정도.
40만 원 정도?
예.
예, 좋습니다. 그러면 40만 원을 한 달에 40만 원씩 저축을 한다면 1년을 하면 얼마예요? 480만 원.
480만 원.
10년을 하면 4,800만 원.
4,800.
그 정도면 만족하시나요?
아니요.
네, 더 해야 되겠네요.
예.
예, 만약에요, 같은 돈을 저축해서 내가 상상하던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상속받을 수 있고 거기에 세금까지 없다면, 상속세율은 혹시 아시나요? 1억까지는 10%, 5억까지는 20%, 해서 50%까지 올라가요. 거기에 대한 세금마저도 전혀 없다면, 그런 방법이 존재한다면 고려하실 수 있을까요?
무조건 해야죠.
그쵸?
예.
예, 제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.